네. 팔 년 만에 영화 컴백작이죠? 네. 좋은 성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사실 들어가기 전이 제일 고민스러웠어요. 형사 역할을 제가 열심히 잘 하더라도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되게 고민스러웠는데 촬영하면서 감독님이 되게 요구를 많이 하셨어요. 이것저것. 그래서 참 어렵다 싶었는데 얼마 전에 살짝 편집본을 봤는데 그런 작은 요소들이 저를 좀 잘 이 역할과 맞게 만들어준 것 같아서. 질문이 뭐였죠? <laughs> 아, 어려운 점, 어려운 점.
다, 네.
예. 어, 예, 시작하기 전에 어려웠고요. 하면서는 예, 좀 저를 감독님한테 맡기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다른 신화 멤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던가요?
아, 저희는 뭐 이렇게 항상 무슨 일 할 때 별로 서로 반응을 안 합니다. 예. 잘해라 그냥 그런 느낌이지.
네. 네.
제가 오늘 뭘 하는지도 모르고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굉장히 무심한 친구들이군요.
그렇죠. 예.
어, 그래도 뭐 상영할 때는 같이 와서 힘내주고 그럴 것 같은데.
예, 시사회 때는 다 오기로 했습니다.
네, 촬영장은 혹시 안 왔습니까?
예, 촬영장에는 못 왔었어요. 저희 지방 촬영이 많았어가지고.
네.
네.
속으로 부러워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우리 김명민 씨하고.
아니요, 각자 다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아, 네.
네.
시고요. 네. 이번에는 김명민, 문정희 사투 부부의 커플 촬영 먼저. 아, 형제 먼저 할까요? 네, 형제 먼저 한다네요. 바뀌었습니다. 네.